이래요.
아, 여보. 삼촌은 뭐 드릴 거예요?
아니 다른 내장도 아니 우리 딸이 먹는데 간을 특히 좋아하더라고.
들어가지고.
이거 충전 간 알아서
응. 삼촌은 어떻게 드릴 거예요? 네.
순대 2인분.
2인분 한꺼번에 드릴 거예요?
1인분씩 나눠주세요.
내장 섞어드려요.
네, 다 섞어주세요.
쓸면서 물어보면.
편육은 안 드시면 냉장고 다 섞어드려?
네.
오소리가 뭐죠? 오소리가?
오소리 넣었는데? 위.
아니 그게 좀 맛있다고 다들 그러길래. 나는 먹어도 이름도 모르고 먹거든.
아, 위.
그래서
하얀색. 여기서 하얀색이 오소리.
어.
쫄깃쫄깃한. 네.
이게 당이 좀
김밥이랑.
네, 이거 먼저 드릴게요.
아, 요거 같이 드릴게요, 김밥.
순대 먼저 드릴게요.
네, 네, 네.
2인분 따로따로 해드려요. 한꺼번에 한꺼번에 드려요. 된장 다 섞어드릴게요. 네.
젓가락.
네, 필요하신 것만큼 가져가세요.
아, 가면서 먹으려고. 하나만 있어.
그러지 이렇게 와서
어.
현금 결제하시면 좀 싸드려요.
아, 이거 드렸어. 아, 잠깐만. 하나만 뺄게. 가면서 먹으려고.
네네.
어, 있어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이래요.
바로 싸요. 그 시간에 맞춰서 나와요. 김밥만 나오면 돼요.
안녕하세요. 배달음식.
안녕하세요.
시간이 많이 걸리나 보네.
보세요.
안 주셔도 돼요. 어머니 뭐 드려요? 내장 섞어드려요.
순대 주세요. 응? 원래 이게 이제 뚝배기에다 나가는데 이쪽으로 해서.
아, 단무지.